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스스로에게 실망할 때가 있어요. 오늘은 죄 짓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또 똑같은 죄를 짓는 자기 모습을 볼 때죠. 이럴 때는 정말로 자괴감이 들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사 장 듣고 올게요.
제사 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궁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후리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벳세메스와 엘론 벳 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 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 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살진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솔로몬은 기브온 제사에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었습니다. 얼마나 큰 부와 명성을 얻었는지를 오늘 본문이 설명해 줍니다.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솔로몬의 신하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의 명단을 일일이 확인해 보면 다윗 때부터 활동했던 인사들을 대부분 수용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때보다 넓어진 영토를 관리하기 위해서 추가 인원을 기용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솔로몬 시대의 영토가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솔로몬 시대의 관리자들의 명단을 보면 솔로몬 시대가 얼마나 체계적인 관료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도 왕궁을 이뤘지만 사무엘서는 다윗의 관료제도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솔로몬 시대처럼 체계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시대의 관료제도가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 시대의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타국과 전쟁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내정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관료제도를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나온 것처럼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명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부는 솔로몬 시대의 인구와 그가 하루에 왕궁에서 소비한 식재료 양에서 나옵니다. 솔로몬 시대의 인구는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안보가 탄탄했다는 의미입니다. 또 왕궁에서 하루 동안 소비한 식재료 양은 만 사천 명을 먹일 수 있었던 양이었습니다. 매일 이 정도의 급식을 무료로 진행했습니다. 그만큼 각 지방에서 세금이 잘 걷어졌습니다. 또 타국에서 조공도 잘 걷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세금과 조공을 잘 거둘 수 있게 행정체계도 잘 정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약속을 모두 이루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이 얼마나 크고 어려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리 한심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열망은 이렇게 대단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늘 죄에서 넘어지고 그래서 초라해 보일지라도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 증거가 지금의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도 사랑으로 기다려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바꾸셨던 것처럼 우리 옆에 있는 그 사람도 바꿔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 사람은 절대로 자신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와 우리의 이웃을 죄에서 건져주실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열심을 믿어야 합니다. 또 그 믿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바뀌었으면 그 사람도 바뀔 수 있습니다.
이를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모든 내용이 이루어진 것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걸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날마다 결단해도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의 연약함이 나아지지 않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변했습니다. 그러니 우리 옆에 있는 그 사람도 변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대로 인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